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타란툴라 피딩 영상을 오랜만에 한번 찍어볼 텐데, 오늘 타란툴라한테 먹여볼 먹이는요 바로 자연산 갯굴입니다. 자, 제가 직접 잡은 자연산 갯굴, 이 자연산 갯굴을 타란툴라한테 한번 먹여보려고 합니다. 사람한테도 굉장히 영양가가 높은 정력 음식이죠. 물론 타란툴라들이 지금 다 솔로들이라 어디 뭐 쓸 데는 없겠지만 아직은 갯굴을 줬을 때 과연 먹는지 안 먹는지 한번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여러분들 먼저 화이튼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 학대하는 거 아닙니다. 강제로 안 먹입니다. 안 먹으면 바로 뺄 거예요. 숟가락으로 갯굴을 집어서 초장을 안 발라줘도 되겠죠? 얘도 초장 맛을 알려나? 자, 갯굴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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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리 내는 거 봐. 씩씩 하면서 소리 내는데요? 먹어봐. 아, 고개 틀어버리네. 고개 틀어버리네. 이러면은 먹기 싫단 얘기예요. 고개를 틀어버린다. 이러면은 먹기 싫단 얘기입니다. 이거 빼줘야 돼요. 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겁난다, 겁나. 엉덩이 털지 말아라. 우리 미끄러져서. 오, 엉덩이 탄다. 털었다, 털었다. 엉덩이 털면 피해야 돼요. 이게 피부는 그렇다 쳐도 눈에 박히면 큰일 납니다. 이 미세한 엉덩, 엉털 입자가 삼 미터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자, 이번엔 우리 발트한테, 발트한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발트는 굴을 먹을 것인가 한번, 오! 한번 발트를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트도 생각이 없다. 이 정도 두드렸는데 반응이 없으면은 지금 발트도 먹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우리 가장 먹이 반응이 요새 핫한 골덴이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덴이는 과연 먹을란가? 오, 얘 피하는데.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타란툴라는 굴을 싫어합니다. 까트.